안녕하세요, paDDo입니다. 오늘은 이 A six 노트 커버에 들어가는 만년필 노트 두 권을 만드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 영상에 나와 있는 커버들은 다 후르츠 패밀리에 업로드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구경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냥 하나씩 조금 보여드리면, 이거는 미니 파이브, micro 파이브라고도 불리는 오공 다이어리고요. 십일 밀리미터 조그만한 링이 들어있는 다이어리예요. 그래서 내부 카드 슬롯이랑 외부 카드 포켓이 이렇게 있는 형태고, 어, 바느질 같은 것도 한번 거기 사진에다가 자세히 찍어놨는데 한번 더 확인 잘 하시고 구매를 결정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거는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겉에는 다 똑같이 그리지오 컬러로 돼 있고 외부 포켓이 없어요. 대신 내부 포켓만 하나 들어있는 지갑형, 지갑으로 쓸 수 있는 다이어리예요. 이렇게. 그리고 만약에 원하시면 여기 중간에 구멍을 뚫어서 고무줄 깰 수 있는 구멍을 뚫어드릴 수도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 플로터 다이어리 그 이렇게 끈 요렇게 하는 그것도 괜찮아서 괜히 가죽에 구멍 내는 것보다 안 내놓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다 구멍은 안 내놓은 상태입니다. 아무튼 여기 이렇게 두 권 있고, 그 다음에 이거 두 개는 A six 커버예요. 호보니치 다이어리나 그냥 일반 다이어리들, A six 사이즈 다이어리들은 거의 다 꽂을 수 있고, 아마 미도리 하루 한 페이지는 두께가 상당히 두꺼워서 여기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포켓 똑같이 두 개, 블랙 포켓 두 개 있는 거고, 이거는 미네르바 가죽이고 이 나머지는 다 푸에블로 가죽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그러면 이 두 권에 들어갈 노트를 한번 제본을 해볼게요. 이제 첫 번째로 들어갈 종이는 미도리 엠디 페이퍼예요. 근데 이거를 지금 제가 그라필로까지 껴서 만들고 있는데 그라필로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그라필로가 떨어질 때까지 만들어서 판다면 종이는 일호풀로 바꾸려고요. 그래도 일호풀도 좀 만년필로 유명한 종이잖아요. 일호풀이랑 비세븐이랑 조금 비슷한 느낌인 것 같, 같던데 저는 그 느낌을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이렇게 보시면 이게 지금 제 생눈으로는 구분이 가는데 더 노란 게 미도리, 조금 하얀 게 그라필로예요.
이렇게 네 권, 네 장, 네 장. 그리고 마지막은 토모에리버 크림. 아, 근데 토모에리버 그 만년필 줄줄 새는 거, 이거 일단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이거는 안 새고 있거든요. 근데 또 다른 종이, <laughs> 다른 부분에서는 또 만년필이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좀 빨리 정상화가 됐으면 좋겠어요. 이거 네 장. 이렇게 해서 저는 이 그라필로랑 미도리 사이에 토모에리버를 끼워 넣고 그 다음에 속지가 될 만한 종이 하나를 여기서 골라줍니다. 옛날에 이거는 그 펜쇼 가가지고 그냥 구매를 했던 거거든요. 근데 너무 꽃무늬는 너무, 너무 꽃무늬인데? <laughs> 어, 이 페인트 모양을 써줄게요. 이 페인트 모양을 내지로 하고 그 다음에 이 살색. 아니, 크라프트지를 샀어야 됐는데 왜 이 색을 샀는지 좀 이해가 안 되네요. 이게 예쁠 거라고 생각한 것 같은데 크라프트지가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러면 혹시 여기 기스 날 수 있으니까 좀 치워놓고, 내가, 제가 칼을 안 가져왔나? 칼을 가지고 왔고, 이게 보면 종이가 한쪽이 조금 <laughs> 종이마다 사이즈가 A, 같은 에이포 용지여도 크기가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근데 가장 겉표지로 쓰는 이 종이가 <laughs> 제일 작아요. 그래서 조금 사이즈가 안 맞게 되고 있습니다. 아이, 뭔가 정렬이 더 잘 됐으면 좋겠는데. 이거를 지금 편집 안 하고 그냥 올리려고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라도 말을 해야 될 것 같아서 계속 중얼거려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삼십 센티미터 중간에 좀 맞춰놓고 그 다음 직각자로 십오를 이렇게 한 다음에 칼로 잘라줍니다.
그러면 이걸로 이제 두 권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사십팔 페이지짜리 노트. 이렇게 뭔가 여기 뾰족한 느낌이 들게 탁탁 한 다음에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 본 폴더로 딱 이렇게 하면은 이제 한 권이 완성되어 가는 중이에요. <laughs> 그리고 다음 것도 반을 접어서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 이제 저는 어떻게 하냐면 다시 펼쳐요. 또 다시 펼치고 그 다음에 이거를 딱 깔고 구멍을 뽕뽕 뚫어줍니다. 근데 기왕이면 구멍을 뚫을 때 좀 대칭해서 뚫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이 자를 이렇게 어 지금 조명 때문에 어, 나 안 나왔지? 됐다. 중간을 좀 맞춰주고 그 다음에 이게 십오 센티미터니까 칠 점 오에서부터 뚫어줍니다. 어, 그냥 오늘은 이 센티미터 간격, 일 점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할게요. 구, 십 점 오, 십이, 십삼 점 오. 그 다음에 육, 아이고. 전 이렇게 한 다음에 꼬매면 끝이에요. 이것도 똑같이 칠 점 오, 구, 십 점 오, 십이, 십삼 점 오, 육, 사 점 오, 삼, 일 점 오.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실로 꼬매주면 됩니다. 좀 대충 좀 넉넉하게 이만큼. 두 건을 할 거니까 실 길이를 똑같이 끊어주고요. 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꼬매주면 돼요. 되게 간단하죠? 이제 곧 장마가 시작된대요. 어, 비 오면은 출근하기 싫은데. 요즘 회사에 일이 적은 편인데, 적은 편인데 많아요. 그래서 너무 힘들어요. 남들은 다 일을 안 하는 것 같은데 나만 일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을 때 마음이 불편합니다. 다들 할 일이 있겠죠? 그 다음에 다시 돌아오면은 제본이 완성되는 거예요. 이거, 이 실제본의 단점은 어쨌든 제가 지금 장갑을 끼고 있, 하고 있, 끼고 하고 있는 게 아니라서 여기에 손기름이 좀 묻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핸드크림 같은 거 안 바르고 되게 건조한 상태에서 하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장갑을 끼고 하기에는 너무 더워요. 그래도 아이, 실이 뽑혀버렸다. 그래도 이거는 그냥 제가 드리는 선물이니까. 그냥 요즘 가죽공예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밤마다 계속 만들다 보니까 막 한 시까지 만들고 이랬거든요. 며칠을. 그랬더니 아침에 못 일어나서 스쿼시도 자꾸 빠지고 좀 비몽사몽한 상태, <laughs> 상태여가지고 이제 좀 자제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약간 제가 한번 재미를 들리면 좀 과하게 많이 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가지고 금방 질릴 수도 있거든요. 저희 엄마도 너 그거 취미생활 계속 하고 싶으면 하루에 한 시간 넘게 하지 말라고 조금씩만 하라고 뭐라고 하고 그랬어요. 엄마는 저를 잘 알아. 그냥 이게 완성이 된 게 아니고 이렇게 하면 여기가 좀 정렬이 안 돼 있잖아요. 그래서 한 번 또 잘라줘야 됩니다. 다음 거 꾸밀게요. 요즘 가죽으로 이것저것 시도를 한번 해보고 있거든요. 아, 근데 그 스프링 도트라고 똑딱이가 있어요. 근데 아, 그 똑딱이 다는 게 정말 어렵네요. 지금 몇 개를 날려먹은, <laughs> 몇 개를 날려먹었는지 모르겠어요. 그 자꾸 이게 약간 뭐지? 암놈이라 그러나? 아무튼 하나를 박을 때 쉬프트 돼가지고 좀 어긋나게 고정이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그냥 저 혼자 취미로 하면은 상관없지만 조금 판매를 <laughs> 할 수는 없는 상태라서 그냥 연습만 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하다 보니까 가죽 영상을 많이 찾아보니까 에르메스 막 가방을 따라 만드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좀, 좀 나중에 기술이, <laughs> 기술을 많이 익히게 되면 나중에 가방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 에르메스는 아니더라도 좀 쉬워 보이는 거는 약간 아페쎄 스타일은 쉬워 보이긴 하는데 언젠간 만들어 볼 수 있겠죠? 뭔가 실이 너무 많이 남아서 <laughs> 낭비된 기분이에요. 실을 낭비한 기분이야. 아무튼 그러면 이렇게 두 권이 됐고 이제 끝부분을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이 위아래는 안 하고 있어요. 왜냐면 위아래는 괜히 했다가 더 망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섣불리 하지는 못하고 이 옆에만 커팅을 한번 해주고 있습니다. 아, 너무 덥다. 지금 외부 소음이 너무 심해가지고 창문을 덮고 닫고 이걸 하고 있더니 너무 덥, 너무 더워요. 짠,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아, 이것도 동그라미 자를까? 그냥 일단은 이렇게 하고 팔릴지 안 팔릴지도 모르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요즘 이 종이를 좋아하게 되면서 뭔가 방부제, 옷 같은 거 사면 방부제 들어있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면 그 방부제를 다 안 버리고 다 책장 안에다가 <laughs> 쑤셔 넣어놓고 있는 중이에요. 혹시 종이 습기 먹을까 봐. 이제 곧 장마도 다가오잖아요. 그러니까 좀 두려워요. 내 소중한 종이들이 물을 먹어버릴까 봐. 어, 이거 조금 어, 조금, 조금 마음에 안 든데 여기? 여기 한 번 더 자를게요. 아, 이거 한 번 더 잘라야겠다. 짠! 이렇게 두 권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꽂고 꽂고 여기에 또 꽂고 짠! 그러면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뿅!